방객분들을 위한 무한의 탑 백오십오 층 공략에 대해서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탑 백오십오 층 덱은요, 어, 오를리 보호진영에 그 다음에 에이스, 카레론, 그 다음에 레이디 트리쉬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무한의 탑 백오십오 층에는 각성 브란즈, 브란셀, 그 다음에 각성 멜키르, 그 다음에 노각 델론즈가 나오는데요.
뭐 하고 놀까? 재밌는 거라면 뭐든지.
일단 삼 라운드 때만 멜키르랑 부부가 각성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점을 이해하시고, 풀스는 극공 풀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반격만 내리고요. 어, 나머지는 다 올리고 칠십 내려서 반각을 주고, 세 번째 페이도 반격, 그 다음에도 똑같이 이렇게 극공 풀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를리를 위해서. 자, 그래서 덱의 구성은요, 어, 보시다시피 오를리 마법력 사천칠백이죠.
숙녀에게 무리한 부탁은 말아줘요.
사천칠백에 그 다음에 카레론, 그 삼 라운드 때 어, 델론즈가 상태 이상 그 침묵을 걸기 때문에 그래서 상면을 위해서 카레론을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콜라보 캐릭이죠.
자, 일할 시간이야.
바로 레이디를 데리고 와서 일단 아군 치명타 치뎀과 그 다음에 약뎀 즉 팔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에이스로 반각과 그 다음에 바피증 오십 퍼센트를 주고, 그 다음에 트리쉬로 아군 전체 모든 데미지에 대한 피해 무야 육 회 받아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만.
일단 콜라보 캐릭이 나와서 이 육성만 그냥 삼십까지만 키워도 템 안 주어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펫은 유로하고 친구는 뭐 아무 때나 뭐 부부 그냥 뭐 아무거나 가져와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부부도 괜찮고 뭐 델론즈도 괜찮고 소희도 괜찮고. 무한의 탑 백오십오 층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는 크리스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다 부셔버릴 거니까. 시작과 동시에 빛의 일갈 껍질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야.
아, 그리고 이 계정을, 어, 저에게 양, 그 뭐랄까, 협조를 해줘서, 어, 이 공략을 쓰게끔 도와주는 우리 사라진 불사라고 그 동생에게 정말 감사의 표시를, 예, 구합니다.
우아한 움직임으로.
모노티 궁디팡팡 마무리 딛고 반격, 오를리 반격. 니가 반격을 왜 하냐? 니가 니가 반격하면 안 되는데.
달빛 검 앞에 사라져라.
아, 괜찮아요. 당황하지 말고 반격. 그렇지. 역시 에이스는 에이스입니다. 자, 내강포로 턴감이랑 껍질 깎아줘서 바로 이 라운드 진행해보도록.
도망치는 게 좋을걸? 다 부숴버릴 거니까.
뭡니까 이거 스킬? 어, 방금 버그 아니었습니까? 제 사신의 강림을 썼는데 어, 뇌강포가 들어갔네요. 오케이, 이득. 좋습니다.
역시 갓겜 세븐나이츠 버그 질이고요.
아름다울수록 잔인한 법이에요.
자, 표하는 광풍. 어차피 이 라운드까지는 스무스하게 지나갑니다. 예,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요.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턴감, 이렇게 트리쉬 턴감 스킬을 베어너클 콤보 A죠.
만족스러운
요거 넣어서 일단 상태 이상 턴감 넣고 껍질부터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뭔가 화려한데 뭔가 별론데?
어디 한번 막아봐.
그죠? 뭔가 별로네요. 잠깐만, 껍질이 다 안 벗겨졌는데 일단 유성으로도 한번 빼보죠.
우아한 움직임이에요. 실수?
아, 일단 멜키르 관통기로 해서 데미지 주고, 이렇게 되면 아마 껍질이 벗겨졌을 거예요. 저 부부랑, 그렇죠? 아, 부부가 남아있네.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에요.
역시 부부가 각성이라 그런지. 아, 저 뒤에 저거 잡아야 되는데 까비 아깝네요. 큰일 났습니다. 오를리가 죽어. 어, 그렇죠. 오를리를 살리기 위해서 오를리를 살리기 위해서 친구 크리스를 빨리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단숨에 없애버려!
오, 제발.
놀이는 여기까지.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크리스. 그렇지, 크리스 죽지 말고. 크리스. 그렇지. 아, 역시. 자, 턴감 두 개 다 뺐습니다. 자, 턴감 두 개 다 뺐기 때문에 괜찮아요. 여기서 바로 불멸의 달로 크리스 각성기 요맛에 친구 크리스 데리고 와주고, 어차피 부부랑 멜키르는 턴감이 지금 쿨이기 때문에 바로 딜을 씹오지게 넣어주면 됩니다.
어디 한번 막아봐.
깔끔하게 좋습니다. 마무리해주고, 자, 우리 부부가 난동이 해줘도 어차피 패시브가 터졌기 때문에 여기서 턴감 넣어주고,
준비됐지? 모든 것을 꿰뚫는 빛의 일갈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스 턴감 넣어주고 평타 톡 한 대 치면 끝나겠죠. 그렇죠? 좋습니다. 역시 친구 크리스 아주 좋아요. 삼 턴감, 아마 삼 턴감이네요. 맞습니다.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어, 베어너클 콤보 A로 삼 턴감 넣었으면 깔끔하게 제거가 됐을 텐데, 뭐 무튼 결과는 공략을 했습니다. 친구 크리스 좋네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조, 좋아요. 어, 우리 저기 콜라보 캐릭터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상 무탑 백오십오 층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